이거 뭐라 이럴 텐데 아깝습니다. 한번 갈까요? 가면 여러분들은 할 수 있는데 저는 바로 골인됩니다. 이해를 해주시고요. 지금 집행유예 기간에 고발을 당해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것도 있고, 월요일날 또다시 박원순 때문에 또 조사를 받으러 가야 돼요. 이 좌파들이나 이 빨개들 때문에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나라 구하겠다고 생업을 포기한 채 길거리에 나서서 대한민국을 살려달라고 목소리 치는 애국자들은 모조리 감옥에 잡아넣고 나라를 말아먹고 대한민국을 쑥대밭으로 만든, 그것도 모자라서 아까 우리 고영일 대표님 말씀대로 중국에서 코로나 택시인지 코로나 십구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수입해서 대한민국 국민 백사십육 명이 아까까지요 목숨을 잃게 하고 채 꽃도 못 핀 열일곱 살의 고등학생을 하늘나라를 보내고도 사과 한마디 미안하다 말 한마디 않는 이런 자들이 바로 미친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연사분. 아, 요번에 간증이 없어서 좀 미안합니다. 우리 나쁜 교육, 아, 이거 길어요. 나쁜 교육에 분노한 학부모 연합대표 우리 송혜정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기 바랍니다. 아, 영상이 나오나요?
딱딱한 음성과 단조로운 무채색 화면, 흔히 북한 뉴스라고 하면은 이렇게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최근엔 북한도 다양한 편집 기법을 활용하고 현장감을 살리는 등 변화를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곽신영 기자입니다.
북한 대외 선전 매체가 보도한 코로나십구 특집 영상입니다. 영상이 유튜브처럼 재생되고
날이 갈수록 국제사회의 커다란 불안을 자아내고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고 더욱 기승을 부리며 수많은 미해명 문제들을 안고 있으며
사안의 엄중함을 드러냈던 그동안의 보도를 압축해 속도감 있게 보여줍니다. 긴박한 배경음악과 빠른 화면 전환, 위기감을 시각적으로 강조하기 위한 자막까지 다양한 편집 기법이 동원됐습니다. 우측 상단 코로나십구 감염자 통계를 나타낸 화면 구성도 눈에 띕니다. 재난재해 발생 시 우리에겐 익숙하지만 북한 보도에선 보기 힘들었던 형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유입과 전파를 막기 위한 방역사업을 강도 높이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파격은 코로나 특집 외에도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출된 듯 딱딱한 인터뷰만 나왔던 과거와 달리 현장감을 부각시키고
안녕하십니까. 사실 그 동무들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었는데 여기 김성장에서 만나리라고는 저 생각도 못했습니다.
앵커들이 앉아서 텍스트를 읽던 방식을 탈피해 화면으로 손을 가리키며 날씨 소식을 전하는 등 자연스러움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칠 도로서 평년보다 이 도 낮았습니다.
체제의 우수성을 드러내고 효과적인 정보 전달을 위한 북한 방송의 변화는 김정은 위원장 집권 이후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곽춘영입니다.
여러분, 북한 변화 어떠십니까? 깜짝 놀라셨죠? 네, 나쁜 교육에 분노한 학부모 송혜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연합뉴스에서 북한 뉴스를, 북한이 변화된 모습이라고 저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뉴스를 본 특히 학생들, 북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지금 불과 저번 지난주에 연합뉴스에서 한 방송이고요. 또 몇 달 전에는 정말 엄청난 시청률을 올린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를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인기 탤런트를 내세워서 얼마나 드라마를 재밌게 만들었는지 북한을 환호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이 뉴스를 볼 때 두려웠습니다. 왜냐? 조만간 광화문 앞에 주체사상탑이 세워질 것 같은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올해 학생들이 배울 역사 교과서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도대체 이게 대한민국 교과서야, 북한 교과서야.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우리 국민들 굉장히 약한 면이 하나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공산주의한테 너무 잘 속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얼마 안 계시지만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애국 시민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 아까 우리 손상재 선생님께서 영상을 보시더니 이게 뭐야 하시는 표정으로 보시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영상을 바로 알아차리신 거죠. 근데 문제는 우리 학교 학생들이 한국사 교과서에 나온 북한이, 북한 사회를 미화한 것을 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과연 재밌는 사랑의 불시착 같은 그런 드라마를 보고 이런 연합뉴스, 뉴스 시간에 나온 북한의 모습을 보고 과연 그 아이들이 속지 않을 방법이 있을까? 저는 무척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대체 학생들의 역사 교과서에서는 어떻게 북한이 미화되어 있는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역사 교과서 별로 보신 적 없으시죠? 아이들 교과서. 그래서 제가 대신 조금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어, 학교에 한국사 고등학교 교과서는 여덟 종이 있습니다. 팔 종의 역사 교과서를 저희가 한번 훑어봤습니다. 훑어봤더니 북한에 대해서는 일단 사진이 좋습니다. 사진이 깔끔하고 좋고요. 북한 사회의 발전이라고 제목을 붙이고 사회주의 도시 평양 해서 평양을 파노라마로 아주, 아, 파노라마로 아주 그 전경을 멋지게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양의 장마당, 이건 무슨 백화점이에요. 물건도 너무 많고 사람도 인사, 뭐, 너무너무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평양을 활보하는 택시, 그리고 평양 시민들이 사용하는 핸드폰, 이것을 북한 사회의 모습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장마당과 그 택시에 있는 그 글귀는 더욱더 재밌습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변화되고 있다. 시민들을, 시민들의 어, 편리를 위하여 백화점이 늘어나고 있고 고급 식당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게 역사 교과서입니다. 아이들이 배우는 교과서, 교과서에 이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북한의 실상, 북한의 도발, 핵실험, 그리고 정치범 수용소와 같은 세계 최악의 인권이 유린당하는 것들은 일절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굶주림을 못 이겨서 어린아이들이 거지가 되어서 꽃제비가 된다든지, 굶주림을 못 견뎌서 중국 국경을 넘어가서 거기서 처참하게 인신매매를 당하고 성폭행을 당하고 있는 북한 여성의 인권에 대해서는 일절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김대, 문재인과 김정은이 판문점에서 악수를 하면서 환하게 웃는 모습을 대문짝만한 사진으로 교과서에 싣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주체사상에 대해서는 북한에서 설명하고 있는 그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체사상의 악마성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체사상이 뭡니까? 김일성을 우상화하고 김일성을 신격화해서 어떠한 이견과 어떠한 반대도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세계사, 전 세계 역사상 유례가 없는 전체주의 독재 이념 아닙니까? 이 이념 속에서 우리 지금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생지옥과 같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북한을 미화하는 이런 교과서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학생들에게, 자라난 학생들에게 북한의 이 김일성 주체 사상이 결국 사람을 생지옥을, 우리의 사, 사회를 생지옥으로 만들고 가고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교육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북한이 어떤 나라입니까? 김일성을 신격화하고 김일성을 우상화해서 결국은 세계 노회화 지수 일 위인 나라가 바로 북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북한을 미화해서 가르치고 이런 식의 뉴스를 보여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우리 아이들이 공산주의를 한다 그래도 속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도대체 우리 나, 대한민국에 대해서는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 대한민국 대통령은 전부 독재입니다. 이승만 독재, 박정희 독재, 전두환 독재, 사십 년 군부 독재, 전부 독재. 그래서 남한을 설명할 때는 독재란 단어를 여덟 개의 교과서에서 스물일곱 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을 설명할 때는 독재라고 하지 않습니다. 유일체제. 그래서 이번에 하도 난리치니까 이번에 세, 세, 여덟 개 교과서에서 그 다, 독재란 단어를 세 번을 썼는데 그것도 애매모호하게 해서 독재란 단어를 세 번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보다 더 못한 대통령으로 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 교과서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한지 아십니까? 도대체 우리의 주적이 누군가? 그 교과서에 나타난 주적은 이승만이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북한 교과서입니까? 대한민국 교과서입니까? 그런가 하면은 우파 대통령들은 전부 범죄로 만들어놨습니다. 이승만은 국민에게 이끌려서 하야, 하야당하고, 박정희는 부하에게 총살당하고, 전두환과 노태우는 반드시 수의를 입은, 죄수복을 입은 사진을 내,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박근혜는 탄핵당하고, 그런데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은 항상 김정일, 김정일, 김정은과 서로 화해하고 단합하고 웃고 바-, 만세를 부르고, 그래서 남북 화해를 이끌어내는 그러한 모습으로 전부 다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교과서로 중학교, 고등학교 십 대 때 처음으로 나라의 역사를 배우는 아이들이, 이 교과서로 배우고 나인 아, 나온 아이들이 과연 국가에 대한 애국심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자랑스럽게 배워왔던 반공, 반공교육을 얼마나 혐오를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 반공교육, 반공교육이 바로 독재의 수단으로 사용되었다고 아주 혐오하고, 혐오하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우리의 이 눈부신 발전, 육이오 전쟁을 치르면서 최빈국에서 세계, 세계 십 대 강국으로 올라선 이 눈부신 경제 발전에 대해서는 거의 언급하지 않습니다. 조금 언급해도 반드시 따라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경유착, 재벌, 달동네, 농촌 파괴, 노동자 착취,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것으로 뒤에다 깔아서 도대체 이게 경제 발전이 자랑스러운 건지 부끄러운 건지 구별도 못하게 쓰고 있습니다. 세계사에 큰 업적을 남긴 팔팔 올림픽, 한강의 기적, 이런 것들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까지 수입해 간다는 그 자랑스러운 새마을운동, 이 새마을운동은 거의 조롱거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 예를 들어볼까요? 미신을 타파한다면서 미풍양속을 훼손하고 이따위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촌 경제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다. 그나마 몇 줄 쓴 것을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 아이들이 지금 교과서로 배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교과서를 또 전교조 교사가 가르치면 또 어떻게 가르칠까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교과서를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아이들을 학교에 안 보낼 수가 없어요. 이 교과서를 아이들 배워야 돼요. 우리는 정말 원하지 않는 교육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 교육을 우리가 절대 원하지 않고 이 반국가적이고 반헌법적인 교육, 우리 아이들이 절대 배워서는 안 되는 교육을 받을 수밖에 없는 학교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교육 폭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 폭행 중단하라! 중단하라! 그리고 역사 교과서는 한국의 역사를 민주화 투쟁의 역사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팔육 민주화 세대입니다. 그런데 이 교과서를 보면서 저희가 싸워왔던 그 민주화 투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교과서에 나타난 민주화, 도대체 우리는 어떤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워왔던가? 저는 분명히 자유민주주의, 자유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웠습니다. 그런데 그 교과서를 보고 있으면 과연 여기서 말하는 민주화 투쟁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워온 민주화가 맞는가? 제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잠깐 이 유튜버들이 많은데요. 제 친구들도 이 유튜브를 많이 시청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빌어서 제 친구들에게 몇 마디 하고 싶습니다. 친구들아, 우리도 민주화를 위해서 열심히 싸웠다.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자녀들이 배우는 교과서를 보니 내가 싸운 민주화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민주화였는지 인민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민주화였는지 분명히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다. 만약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운 민주, 민주화라면 지금 공산화되고 있는 이 나라를 바라만 보고 있을, 있을, 바라만 보고 있, 있을 수는 없지 않는가? 공산주의와 싸우지 않는 자가 어떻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민주화 투쟁을 했다고 말할 수 있겠니? 한번 우리가 여지껏 싸워왔던 그 민주화 투쟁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만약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민주화 투쟁을 한 민, 진정한 민주화 투사들, 민주화 세대였다면 지금 나라가 공산화되어 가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나오지 않을 수가 있겠니? 우리 자녀들에게 이 잘못된 자녀들이 이 교과서를 읽고 우리가 민주화 세대였다고 말하면 우리 자녀들은 분명히 부모님들은 인민민주주의 공산화되기 위해서 싸워왔던 것입니까? 물을까 봐서 너무나 겁이 난다. 친구들아, 이 유튜브를 보는 친구들아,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했는지 생각해보고 여전히 변하지 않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투쟁하기를 바란다. 저희는 이 교과서에서 너무나 분노해서 학부모 단체들이 집회도 하고 시위도 하고 여러 가지 고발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취했습니다. 그러나 주사파 정권이 권력을 잡고 있는 한 이 교과서를 변화시킬 힘이 전혀 없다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쓰레기 같은 교과서로부터, 이 교육 폭행으로부터 우리 자녀들을 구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정권을 반드시 우리가 타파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을 이 교육 폭행 속에서 무참하게 짓밟히게 내버려 둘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을 교육 폭행으로부터 구하시겠습니까? 그냥 얻어 터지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그리고 천이백만 우리 기독교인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주체사상 괜찮다고 말할 때가 곧 올 것 같습니다. 주체사상이 뭡니까? 우상숭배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우리 자손들이 우상숭배하게 내버려 두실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면 이번 선거에 여러분의 헌신을 보여주십시오. 나라를 무너뜨리는 곳에 내 표를 던질 것인지, 나라를 건지는 곳에, 자유민주주의를 건지는 곳에 내 표를 던질 것인지, 여러분, 여러분의 그 표로 여러분의 진심을 반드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구해지겠습니다. 교육 폭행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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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우리 송혜정 대표님, 교육폭력, 어, 저도 좀, 야, 지금까지 숱한 뭐 연세를 사회를 보면서 교육폭력이란 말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앞으로 교육폭력을 좀 써먹어야 되겠어요. 한날의 백년대계를 바라본다는 교육이 전교조 교육으로 새빨갛게 물이 들어서 우리 송 대표님 말씀대로 조만간 어린 아이들의 입에서 문재인보다는 김정은이가 더 자랑스럽다고 할 날짜가 곧 다가올 겁니다.
자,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성홍 이순신 장군, 그리고 안중근 의사, 유관순 누나도 싫어하는 사람은 있었습니다. 그들이 목숨 걸고 싸울 때도 뒷전에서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전광훈 목사께서 목숨을 걸고 앞장설 때 기독교는 물론이고 다른 종교 그리고 그를 싫어하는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러나 제가 저번 여기에서 사회를 보면서 전광훈 목사보다 더 씩씩하거나 더 훌륭하거나 간이 크거나 아니면 문재인 정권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랑 누구라도 나오라 그랬잖아요. 안 나오잖아. 겁쟁이들만 있는 건지 아니면 나라가 망하든 말든 관심이 없다는 건지, 나라가 이래서는 안 됩니다. 선지자를 보고 뒤에서 손가락질할 망정, 나라를 구하겠다는 생각이라면 그분을 바라보고만 갈 것도 아니고 그분을 보호해야 될 책무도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침묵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두 눈을 똑바로 떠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겠다는 이 생각 하나만으로 삼천만 국민 팔백삼십만 애국동포가 모인다면 이놈의 정권은 국민의 손으로 끝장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힘으로 반드시 나라를 말아먹는 문재인 정권의 끝을 여러분의 두 눈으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광화문 광장에 와서 혼자라도 이 집회를 해달라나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 마음은 다 똑같아요. 저한테 수많은 사람들이 문자로 전화로 뭐 방송에 찾아와서 왜 광화문 광장에 가서 그거 안 하냐고.